두피 마사지기를 찾고 계신가요? 마이트렉스 EMS 헤드 스파 프로 두피 마사지기는 강력한 마사지와 다양한 기능으로 두피 건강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
Artlist.io.
강, 약 2단계의 마사지 모드와 지압, 저주파 마사지가 조화를 이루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피로를 빠르게 풀어줍니다. 무선 사용이 가능하여 편리하며 5단 속도 조절과 부가 기능인 브러쉬, 강한 지압, 자동 회전, 배터리 잔량 표시 등 사용자 맞춤형 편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밀착력이 뛰어나 사용감이 뛰어나며 방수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도가 높습니다. 리뷰에서도 시원하고 효과적이며 자극이 적고 성능이 뛰어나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두피 건강과 탈모 관리에 최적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